안녕하세요, 펜치가다술자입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카고 밴다로 어, S밴딩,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삼각함수 대입해서 삼십 도 밴딩을 하려 했는데 어, 초보자 분들도 기다리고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삼십 도 밴딩 말고 초보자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 그냥 딸깍으로 음, 여섯 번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오늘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저는 뭐 현장에서 한 다섯 번, 여섯 번으로 다섯 번이나 여섯 번 딸깍으로 S밴딩을 많이 접는 편인데, 그래서 많이 접는 그 여섯 번 딸깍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각도 다 무시하고 삼각함수도 무시하고 그냥 제가 미리 접어보고 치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치수를 정확한 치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많이 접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시카고밴다 첫 번째 칸에다가 어, S밴딩 최소 높이가 어, 구십이 나옵니다. 음, 딸깍 여섯 번 했을 때 최소 높이가 구십이 나오는데 어, 사이즈 마킹은 어, 백삼십으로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요 밴딩 부분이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 조금 여유를 줘서 백삼십으로 줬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 최소 높이가 구십이 나옵니다. 어, 파이프 사이즈는 칠백인데 어, 네, 칠백으로 맞춰놨고 얼마나 줄어드는지까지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 다음은 이제 백인데 백으로는 이제 제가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까지 알려드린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미리 또 접어보고 치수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백으로 높이 S밴딩 백으로 접으려면 딸깍 여섯 번에 백오십을 마킹을 해주시면 백이 나옵니다. 이렇게 백오십, 그리고 이거 첫 번째 거는 백삼십 최소 사이즈입니다. 두 번째 파이프는 음, 길이를 구백으로 맞춰, 맞춰놨습니다. 구백으로 맞춰놨고 두 개 다 한 번에 접어보고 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딸깍 여섯 번 해서 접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칸에는 최소 기-, 길이가 백삼십인데 어, 두 번째 칸에서 저희 십육 밀리미터를 많이 잡아 쓰기 때문에 십, 두 번째 칸에 넣었을 경우는 어, 최소 길이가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S밴딩 높이도 늘어나고요. 그래서 첫 번째 칸에 어, 맞춰서 여섯 번 딸깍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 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 센티미터 뒤에다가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각도 무시, 무시하고 어, 여섯 번 딸깍 맞춰드리겠습니다. 처음에 한 번 올렸을 때 딸깍은 딱 처음에 딱 한 번 올렸을 때 딸깍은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째 했을 때 이게 한 번으로 칩니다. 네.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반대로 어, 요 최소 사이즈가 여기 마킹해 놓은 부분이 요 밴딩된 부분이 겹쳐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백삼십을 마킹한 겁니다. 네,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네, 이렇게 S밴딩 접었고요. 두 번째 파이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반대로 한 번, 세 번, 세 번, 다섯 번, 여섯 번. 네, 이렇게 두 개를 접었습니다. 네, 이렇게 딸깍으로 맞췄을 경우에는 어, 삼각함수 대입했을 때보다 어, 장점이 있는 게 뭐냐면 어, 각도를 맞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딸깍으로만 맞춰서 어, 항상 요게 더 덜 잡히거나 더 잡히거나 할 일이 없습니다. 예, 요거는 장점으로 구형 방식, 구방식이 좀 이게 각도가 더 펴지거나 줄어들거나 하지 않아서 요 딸깍으로 맞추는 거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처음 했을 때 한 딱 붙였다 구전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백삼십을 했을 때 백삼십을 마킹하고 접었을 때 S밴딩 높이는 구십, 그리고 백오십을 마킹하고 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딱 붙여서 하면 이렇게 백이 나옵니다. 네, 요거는 초보자분들도 외우시고 외워놓고 계시면은 어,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사용하시는 시카고 밴다마다 조금 오차는 있어서 그 점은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줄어드는 사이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됐고요. 처음 길이가 칠백, 칠백이었는데 육백칠십입니다. 삼 전이 줄어들었습니다. 음, 길이 백삼십에 마킹을 하시고 여섯 번 딸깍으로 접으시면 육백칠십, 음, 삼 전이 줄어들고 높이는 구십이 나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파이프 길이는 백오십에 마킹했던 두 번째 파이프는 얼마나 줄어드는지, 네, 음, 팔백육십오가 조금 덜 나오는데, 어, 삼십오, 구백이었으니까 한 삼십오 정도 줄었다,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벽에 딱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확한지. 네, 팔백육십오가 나옵니다. 네. 음, 높이 백으로 나올 때는 백오십 마킹해서 높이 백으로 접으실 때는 어, 삼십오 밀리미터가 줄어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요거는 요 사이즈들은 그냥 숙지를 하고 계시면, 음, 각 시카고 밴다마다 그래도 한 플러스 마이너스 오 밀리미터 정도 하면은 어지간하면 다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도, 어, 초보자분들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어, 다음 S밴딩 높이 딸깍 여섯 번으로 백오십, 이백 이렇게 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